아까 옛날에
전문적이지 않은데.
네, 맞아요. 저는 전문적이지 않습니다.
그래도 카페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우리보다 낫지.
아, 아 맞네, 맞네, 맞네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카페에서 일을 하지만 먹진 않는걸요.
아, 그렇지.
요거는, 요거는.
얘를 먼저 잘라야 되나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얘 너무 무서운데?
야, 오, 진짜, 오, 완전, 완전 센데?
흘릴 것 같아.
공포, 공포, 무섭다.
어, 근데 크긴 크다.
진짜 크다. 난 이거 하나 먹을 생각으로 처음에 골랐던 건데.
안에 뭐 있는 거예요?
블루베리?
블루베리 크림, 잼.
우와, 대박이네. 요거 한 번 더 잘라야겠다.
맛있겠다. 그렇게 바로 먹어야
야, 나 일 년 동안 다이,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거 처음 먹어봐.
성공했습니다.
예, 성공했습니다. 예. 우리라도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었어요.
그렇지, 먹어야지.
그럼요. 못 자른다고 이라고 말한 거 아니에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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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 내가 할게.
삼 등.
삼 등은 이겁니다.
음,
오, 바로 튀깁니까?
어, 삼 등. 아, 바로 뛰게 해야죠.
오케이, 미락. <laughs>
그러면 일, 이 등이잖아요.
지금 아이, 깜짝이야. 아, 뭐 그럴 수도 있고. 삼 등.
그
삼 등.
아유.
다음에 사 등.
사 등.
음, 어, 이거.
오. 음.
뛸게요.
뛸게요, 뛸게요, 뛸게요.
알았어.
그랜.
예스. 음,
와. 삼, 사.
사.
그 다음에
한 장씩 나왔네요. 저는 한 장도 안 나왔네요.
어, 한 장이 나왔네. 그래, 맞네.
저는 일, 이 등입니다.
<laughs> 모르지.
오 등.
오 등.
어디요?
오.
음, 한 사람밖에 없네.
미락. <laughs> 다 나왔네. 끝.
자, 그러면 일, 이, 육이 나왔네.
일, 이, 육 남았네요.
와, 이거
아,
그다음에 육 등. 이거는 네.
꼴찌인데?
제 얼굴이 너무 마음에 안 들게 나와서 보정을 하면은
아,
아, 보정해도 안 될 것
괜찮을 것 같은데.
어허.
같은데.
그,
그래?
이거 두 개가 일 등입니다. 일, 이 등입니다.
이야, 뭐 안 되네, 뭐.
뭐 어떻게 봐야죠?
에이씨.
어, 어, 러블리 소사.
러브.
러블리 소사.
닉네임 바꾸셨?
아, 뭐, 어, 뭐 예상했던 결과입니다.
자, 일, 이 등.
뭐 크게 이변은 없었고요. 뭐 니콘을 썼는데 뭘 써도 뭐 폰으로 찍었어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음.
뭐 이건 뭐, 네, 러블리 소사. 네.
닉네임 바꿨습니까?
아, 뭐 오늘 급작하게 바꿨는데 러블리 소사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괜찮네. 뭐, 예, 뭐.
어, 예. 뭐 일, 이 등은 다 했네요.
혹시 여친 생겼습니까?
아, 여친이 필요해요. 더 이상 이런 거 안 하고 싶습니다.
알았어요.
이 사람들 맨날 만나가.
아씨. 그, 그, 그 결론 그래님 꼴찌네.
아, 뭐, 네, 오늘 울산 오셔가.
아이씨. 오만 원 쏘고.
그러니까.
오만 원 쓰고. 빵, 빵값으로 오만 원 쓰고.
에이씨.
이거, 이거 일 등. 자, 일, 이 등, 삼 등, 사 등.
아, 나, 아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됐네.